네, 어, 안녕하세요. 다이아 제니입니다. 아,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오늘 새로운 무대 준비한 거 되게 많으니까 다들 재밌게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이아 유니스입니다. 네, 활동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이랑 좋은 추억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 좋고 이런 무대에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열심히 하고 갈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이아 희연입니다. 네, 아, 우선 저희가 처음, 네, 네, 와! <laughs> 네, 한강에서 버스킹을 한 적이 몇 번 있었는데, 아, 오늘은 또 어, 더욱더 많이 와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. 네, 저희 오늘 즐거운 시간 또 남겨서 추억 만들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이아 채연입니다.
어, 저희가 한강 버스킹을 저번에 예전에 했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되니까 너무너무 기쁘고 어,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행복해요. 그래서 어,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따뜻하고 좋은 날씨니까요. 또 이렇게 곧 노을도 질 것 같고 어, 모두들 즐기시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이아 은채입니다. 저희가 저번에도 한강에서 버스킹을 했었는데 그때보다 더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 저희 되게 많은 거 준비했으니까요. 꼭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다이아 은진입니다. 어, 저번과 또 같이 오늘 이렇게 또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이렇게 햇빛이 좀 많이 드는데도 그래도 같이 옆, 옆에서 많이 호응 많이 해주시고요. 끝까지 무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이아 주은입니다. 네, 부산에 이어서 어, 한강 버스킹은 처음인데요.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고 어, 벌써부터 너무 설레는데 어, 떨리지만 어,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이아 예빈입니다.
아, 많이 더우시죠? 아, 저희가 한강 버스킹 오랜만에 왔는데 이렇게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진짜 여기 입장할 때부터 너무 신이 나고 흥분이 됐었어요. 저희 오늘 못 보셨던 저희 다이아 아홉 명 버전의 새로운 곡과 그리고 저희 진짜 특별하게 준비한 게 몇 가지 있거든요. 꼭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나랑 사귈래 활동하는 동안 에이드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저희가 열심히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저희가 오늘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꼭 많이 보여드리고 갈 테니까요. 열심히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이아 솜이입니다. 이른 시간부터 오늘 많이 더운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도 열심히 한강 버스킹 하고 가겠습니다. 여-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.
와.
와.
<laughs>
오늘 카메라도 되게 많아요.
네, 아, 그러면은 저희가 개인 인사를 드렸는데 또 이쪽에도 계시고 저쪽에도 계시니까 저희가 한번 가까이 가서 단체 인사를 한번 더 드려보도록 할게요. 아니, 그렇게 많이 가까이는 말고 <laughs> 여기, 여기 이렇게 향해서, 여기 향해서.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둘, 셋.
Do it amazing D I A. 안녕하세요, 다이아입니다.
그러면은 <laughs> 저쪽에 가서.
저쪽에도? 저쪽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날씨가 너무 좋다, 진짜.
좋아, 좋아.
둘, 셋.
Do it amazing D I A. 안녕하세요, 다이아입니다.
네, 아, 안녕하세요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후! 네. 네, 아, 저희가 이제 다음 곡을 여러분들께 어, 이제 보여드리려고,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저희가 어, 네.
잠깐, 저희 대형부터 쓰면 안 돼요? 그럼 뭔지 아시지 않을까요?
왜요, 왜요? 아, 그래요?
네, 저희가 아, 그래요?
그럴까요, 그러면?
일단, 일단 보여드릴게요.
네.
그래. 와, 떨려.
아, 이거 굉장히 떨려요, 이것도.